네, 우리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주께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부터 앞으로 육 주간 The Last Message라는 제목으로 어, 예수님의 일곱 가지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단에서는 아, 공식적으로 사순절을 절기로 지키지는 않습니다. 그냥 고난주간 한 주만 이제 절기로 지키고 성금요일, 부활절 이렇게 지킵니다. 근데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그리고 특별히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를 묵상하는 데는 어, 이 사순절에 어, 사순절만큼 또 좋은 기간이 없는 것 같아서 또 사순절에 관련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특별히 어, 가상칠언이라고 불리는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직전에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으로 남기신 일곱 가지 말씀에 대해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그리고 인류에게 주시는 어찌 보면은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 바로 가상칠언입니다. 보혈의 은혜와 부활의 소망을 묵상하는 또 여러분들의 귀한 사순절 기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용서, 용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천 년도에 그 상영된 글래디에이터라는 영화 보셨습니까? 그때 이제 글래디에이터 일 편이 나오고 어, 작년에 이 편이 나왔는데 이 편은 아마 여러분 거의 기억 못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일 편은 어마어마한 흥행을 이뤘는데 이 편은 예, 흥행하지 못해서 그럽니다. 어, 이천 년도에 처음 나온 그 글래디에이터는 어, 특별히 또 제가 또 좋아하는 또 러셀 크로라는 또 배우가 나왔습니다. 어, 영화가 전 세계적으로 흥행하면서 어, 칠십삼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뭐 작품상, 남우주연상 등 총 다섯 개 부분에서 수상을 했습니다. 영화의 내용은 대략 이러합니다. 로마 장군 막시무스는 황제에게 배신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가족 모두가 살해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복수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는 검투사로 살아남아서 결국은 황제를 죽였지만 본인도 안타깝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복수는 그를 정의롭게 만들었고 어찌 보면은 가족들의 한은 풀었지만 동시에 그의 모든 것을 빼앗아갔습니다. 일 년 반 전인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함으로 이스라엘 하마스 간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하마스는 한 나라가 아니라 이슬람 무장 테러 단체입니다. 겉보기에는 뭐 테러 단체와 한 국가의 싸움 이렇게 보이지만 결국은 이스라엘과 온 이슬람의 전쟁입니다. 싸움입니다. 천구십육 년입니다. 천구십육 년 십자군 이래로 천 년 이상 쌓여온 이스라엘과 이슬람의 증오가 여러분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복수는 복수를 불러오고 끝이 없는 파멸과 죽음의 연속을 계속해서 불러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용서는 이런 파멸과 죽음을 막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주께서 몸소 대속의 제물이 되심으로 이루어진 용서는 인간과 인간 사이의 증오뿐만 해소할 뿐만 아니라 죄로 어그러진 우리들과 여러분들과 하나님 사이를 다시 한번 회복시키는 구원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께서 말씀하신 용서의 참뜻이 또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 또한 그러한 사람, 그러한 삶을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서로를 용서하며 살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용서입니다. 근데 이 용서는 단순한 예수님의 요청이 아닙니다. 용서는 복음의 본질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서는 십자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대답이기도 합니다. 성경적인 관점에서, 소위 말하는 세상적인 용어로 종교적인 관점에서는 우리는 기본적으로 하나님께 항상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죄는 항상 사람을 통한 죄가 여러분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혹시 나는 자연인이다 이 프로 보셨습니까? 혼자서 산속이나 오지에 들어가서 사, 사는 사람들의 삶을 찍은 건데, 그 사람들은 솔직히 딱히 죄를 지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 죄를 지을 기회조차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만나는 사람이 뭐 기껏해야 그냥 동물들 몇 마리, 그러니까 별로 죄를 지을 곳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십사 시간 사람들과 만날 뿐만 아니라 항상 계속해서 장소만 다르게 하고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우리는 계속해서 만나고 있습니다. 항상 누군가와 만나고 혹은 한 공간에 있다는 것입니다. 퇴근하고 집에 와서 잠을 자더라도 룸메이트가 있거나 가족이 늘 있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서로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모이면 어찌할 수 없이 죄성 가득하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에게 크고 작게 상처를 주고 또 상처를 받고 서로 간에 조금씩 죄를 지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 가운데서 먼저 용서하며 또 용서를 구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죠. 아니 목사님, 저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했는데 목사님 모르시잖아요. 그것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르시잖아요. 근데 어떻게 제가 용서할 수가 있나요? 예, 물론 이렇게 충분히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용서는 단순한 도덕적 교훈이 아니라 명령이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계명입니다. 계명. 그리고 그 명령, 계명은 우리가 반드시 그렇게 살아가야 할 우리 삶의 소명이 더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우리 사 장 삼십이 절입니다. 에베소서 우리 사 장 삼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하라. 아멘.
바울은 서로 친절하게, be kind, 서로 친절하게, 그리고 서로 불쌍히 여기며, 그리고 서로 용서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함 같이 하라고 바울은 아주 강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자들입니다. 아멘. 아멘. 아직 용서 안 받으셨습니까? <laughs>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우리도 용서하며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복수는 순간적인 감정 해소는 됩니다. 그런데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 결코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용서는 어떻죠? 모든 것을 해결해 줍니다. 이전보다 더 나은 결과를 나에게, 우리에게, 모든 사람에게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 내가 누군가로 인해서 피해보고 상처 입지만 용서하는 순간 혹은 용서가 가능해지는 순간 우리는 이전보다 훨씬 더 성숙해집니다. 훨씬 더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는 변모됩니다. 여러분, 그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의 스펙트럼이 이해와 관용과 자비의 스펙트럼이 이전보다 훨씬 더 넓어집니다. 우리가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내가 저 사람 품어야지, 품어야지. 예, 여러분, 품는다는 것은 나의 이해와 관용과 자비의 스펙트럼이 이전보다 훨씬 더 넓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한마디로 말하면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초대하는 사역이었습니다. 항상 죄인들을 예수님은 용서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 절 이하를 보면 예수님께서 당시 사람들이 만나기조차 꺼려했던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을 보면은 간음한, 간음하다가 잡힌 여인에게 예수님은 정죄하지 않고 오히려 그녀를 지켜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위에서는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강도 중 한 사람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예수님처럼 서로가 서로를 불쌍하게 여기며 긍휼히 여기며 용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는 용서함의 은혜를 경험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근본적인 메시지는 여전히 죄성 가득한 인간들에게 대한 예수님의 안타까움과 예수님의 간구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 인간들을, 주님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예수님께서는 간절히, 아주 간절히 간구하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죄인들은 여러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중 가장 명확한 특징이 뭐냐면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방금 읽은 말씀에서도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다음 뭐가 쓰여져 있죠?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They do not know what they are doing. 그들이 지금 무슨 짓을 하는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해도 큰일이지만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해도 정말 큰일이 벌어집니다. 결국 이 둘은 일맥상통하는 거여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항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은 죄를 죄로 인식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리학에서 어, 과학에 있는 물리학에서 차가움은 차가움은 실존하지 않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럼, 그럼 우리가 느끼는 차가움은 뭘까요? 예. 아직도 날씨가 조금 추운데 겨울 내내 저도 뭐 거기에 속한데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차가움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 차가움은 실존하는 것이 아니라 열의 부재가 바로 차가움입니다. 어둠도 마찬가지입니다. 캄캄함이 어두움이 아니라 빛의 부재가 어두움입니다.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행위가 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부재, 말씀의 부재가 바로 죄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러한 부분을 가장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주께서 그렇게 가까이 선포하시고 보여주신 복음을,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왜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부분을 가장 안타까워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부재, 말씀의 부재는 우리의 구원과 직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죄인은 다시 하나님과 화목해져야만 구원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를 단 한마디로 정리하라면 그것은 바로 죄인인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 화목해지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은 그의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인간과 하나님의, 하나님 사이의 화목을 이루는 결정적인 사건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이미 수천 년 전부터 다양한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과 화목해지려고 엄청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 어느 제사 하나 완벽한 제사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the most perfect sacrifice, 가장 완벽한 제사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과 완전히 온전히 화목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제사인 십자가의 은혜, 용서의 은혜, 더 쉽게 표현하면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용서함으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용서로 번역된 그 헬라어 단어는 아피에미입니다. 아피에미. 그 뜻은 뭐 떠나보내다, 풀어주다, 인정해주다, 면제해주다, 넘겨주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는 죄의 짐을 벗어버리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합니다. 또한 용서는 히브리어로는 살라흐인데 이 살라흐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용서를 뜻합니다. 용서가 인간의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그 용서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매일매일 더 좌절하고 낙심하고 넘어지는 이유는 세상이 힘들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 이상으로 자기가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못한 데서 오는 죄책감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죄책감은 우리로 하여금 참된 자유함을 또 못 누리게 합니다. 얽매이게 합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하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용서를 온전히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용서를 불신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용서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 더 깊이 깊이 관계할 수 있습니다. 다시금 하나님과 화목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청교도 신학자 존 오웬은 그의 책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책감을 붙들고 죄책감을 붙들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지 않는 것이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내가 계속해서 이미 용서함을 받았는데 그 죄책감에, 시, 죄책감에 시달린다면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지 않는 거예요. 신뢰하지 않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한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서로가, 서로에 대한 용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님의 용서, 이 모두가 여러분 결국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용서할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how to, 우리는 어떻게 우리 자신을 용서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나를 용서함으로 이웃을 용서하고 참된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우리는 우리 죄를 자백해야만, 우리는 우리 죄를 회개해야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용서할 수 있고 용서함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우리 자신의 실존의 가치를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제가 저기 영어로 써놨는데 No one can ever judge you and define you. 여러분, 이 뜻이 무엇입니까? 그 누구도 우리를 판단할 수 없고 정죄할 수 없고 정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이미 이미 오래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생명의 성령의 법, 그 법이 무엇일까요? 그 법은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주시는 새 생명, 즉 구원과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구원의 원리이자 구원의 능력입니다. 즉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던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set free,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새롭게 새롭게 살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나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나를 완전히 용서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내가 나를 용서하지 못하고 계십니까? 불행하게 행복하지 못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여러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뭐냐면 바로 사실을 왜곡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누군가가 나에게 아, 집사님 안녕하세요, 우리 권사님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평안하시죠? 이렇게 인사했는데 보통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네, 집사님 잘 지냅니다. 네, 목사님 저 평안합니다. 아니면 아, 목사님 제가 사실은 조금 문제가 있는데 아, 좀 기도해 주시면 예, 좋겠습니다. 보통은 여러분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근데 삶을 스스로가 불행하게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반응하냐? 예를 들어서 집사님 안녕하세요 그러면 뭐가 안녕해? 넌 내가 안녕해 보여? 평안?
웃기고 있네. <laughs> 내가 지금 평안해 보여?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사실을 왜곡한다는 것입니다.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왜곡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우리들의 죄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것은 여러분 팩트, 사실입니다. 아멘. 예. 이러한 명백한 사실, 역사적, 성경적 사실을 왜곡하지 않고 우리는 감사함으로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set free, 자유함을 누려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용서함, 자유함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진리 안에서 자유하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하반절부터 우리 삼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The Last Seven Message라는 제목으로 예수님의 마지막 일곱 마디 말씀, 가상칠언 첫 번째 말씀인 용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서로 용서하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서로 서로, 서로 상처를 주고받으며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서로 용서해야 됩니다. 용서는 단순한 도덕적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방식이며 진정한 회복과 화해의 길입니다. 둘째, 하나님과 화목하는 용서의 은혜를 우리는 경험해야 됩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간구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이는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된 우리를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기 위한 간절한 예수님의 간구였습니다. 우리가 참된 용서의 은혜를 누리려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어야 됩니다. 셋째, 우리는 자신을 용서하는 십자가의 은혜를 누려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용서하지 못해 죄책감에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남김없이 완전히 깔끔히, that's clearly, 완전히 깨끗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정죄받지 않으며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듯이 우리도 서로를 용서하고 하나님과 화목함으로 죄사함의 은혜, 구원의 은혜도 누리시고 특별히 나 자신을 여러분 용서하심으로, 나 자신을 용서하심으로 특별히 이 사순절 기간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고 느끼심으로 참된 자유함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